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오리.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 이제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오 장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인데, 우리 마지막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결단을 촉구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제목을 한번 결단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은혜를 깨닫는 거예요. 은혜를 안다. 실상 신앙생활에서 은혜를 알면은 뭐 실상 뭐 신앙생활의 반은 일단 해결된 거예요. 신앙생활을 깨닫는 것, 은혜를 깨닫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삶이 변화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은혜를 모르면 삶은 절대로 변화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은혜를 알아야 삶이 변화되죠. 그리고 은혜를 알면 신앙생활이 역동적이고 재미가 있어요. 신앙생활에 하나님 은혜를 아니까. 은혜를 모르고 무작대기로 남들이 하는 걸 따라하려고 하면 신앙생활만큼 힘들고 고달픈 것이 없어요. 안 믿음을 몰라도 믿으려면 은혜를 받아야 돼요. 은혜를 안 받으면 고달프고 힘들고 삶의 변화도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돼 있죠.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은혜를 발견하고 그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삶을 가지고 우리는 신앙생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가장 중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첫 번째 나를 알게 돼요. 그러니까 나를 모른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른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가장 먼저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돼요. 아, 내가 이런 존재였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구나 라고 깨달으니까 마음에 뭔 뭐가 생기냐면 결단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나를 위해서 주님이 이런 은혜를 주셨구나. 그러면 내가 무엇으로 주의 은혜를 보답할꼬? 이렇게 삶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모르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니까, 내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까 자기 멋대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은혜를 받는 거예요. 은혜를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는 성도들로 하여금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독려하고 격려하고 그런 자리를 만들어가는 거, 이게 역할이죠. 그래서 은혜를 많이 알아야 돼요. 은혜를 깨달아야 돼요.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부터 주어지는 것이에요. 위로부터 주어지는 사랑이 우린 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누리면 그 다음에 일어나는 것이 이제 결단이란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바 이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은혜 다음에 오는 것이 나를 깨닫고, 나를 깨달으면 오는 것이 결단이에요. 이제는 주님의 은혜를 어떻게 갚아 나갈까, 보답할까, 이렇죠. 그래서 신앙생활의 결단은, 은혜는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뭐 내가 받으려고 받는 게 아니라 위로부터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결단하게 돼요. 이 결단은 누가 하는 겁니까? 이건 하나님이 대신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거예요. 스스로 자발적으로, 아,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단, 스스로 결단하게 되는 거죠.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내 믿음, 내 결심, 내 결단을 올려드리는 것, 이게 결단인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은혜와 결단이 같이 가요. 은혜를 받으면 마음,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결단하게 되고, 결단하니까 삶이 변화되는 거죠. 그래서 은혜 받고 결단하고, 은혜 받고 결단하고, 이 걸음을 계속 한 걸음씩 걸어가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한 그 고백은 뭐냐면, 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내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삶을 살아야겠다 결심하는 것이죠. 만약에 이런 은혜를 없으면 결단이 없겠죠. 자신을 돌아볼 수 없으니까, 자신의 위치를 알지 못하니까 결단이 없고, 결단이 없으면 신앙의 성장, 신앙의 성숙도 실상은 없습니다. 신앙의 진보가 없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 어떻습니까? 맨날 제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은혜를 받자. 오늘 새벽의 말씀도, 새벽 예배의 말씀도, 큐티 말씀도 은혜를 받자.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 은혜를 받자. 은혜를 받아야 내 자신을 돌아보고, 그렇죠? 내 자신을 돌아보고 또 거룩함과 주님이 기쁘신 뜻을 쫓아 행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은혜를 받아야 돼요. 은혜 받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은혜 안 받아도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은혜 안 받아도 뭐 교회 나오는 거 뭐 어때요? 은혜 안 받아도 교회 나오는 거, 은혜 안 받아도 봉사하고, 은혜 안 받아도 충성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은혜를 안 받고 신앙생활을 하면 어떻게 되냐?
변화가 없어요. 자신을 모르니까. 변화가 없고 성숙이 없고 성장이 없게 돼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 향하여 이제 임종을 앞두고 이십사 장이니까 마지막 임종을 앞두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호소하는 거예요. 절박한 상황 속에서 임종을 앞두고 그들에게 가르치는 말씀이 바로 오늘 이십사 장 말씀이에요. 이 메시지를 전하고 난 다음에 이십사 장 메시지를 전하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는 죽어요. 그래서 죽음 직전에 행한 설교, 죽음 직전에 그들에게 주신 메시지가 바로 이십사 장 메시지예요. 오늘 일 절 말씀만 우리 같이 한번 읽을게요. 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았어요. 그리고 특별히 그 가운데 장로들, 수령들, 재판장들, 관리들, 지도자들을 불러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도 재밌는 말씀이 있는데요. 여호수아가 모든 지파들을 불렀어요. 그리고 그 지파들의 두령들, 장로들, 재판장들, 관리들, 지도자들을 세웠어요. 그리고 지도자들이 여호수아 앞에 섰어요. 그런데 그들이 여호수아 앞에 섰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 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 이십사 장은 여호수아의 유언이 아니라 하나님의 메시지란 말이죠. 하나님의 지금 여호수아가 하는 말이 하나님의 메시지로 그들에게 증거되고 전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내용이 이제 쭉 나가는데 이 절 삼 절 한번 같이 봅니다. 같이요. 시작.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그렇죠. 여호수아는 가장 먼저 누구 이야기를 하냐면 아브라함 이야기예요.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믿음의 조상, 영적인 아버지예요. 그런데 이, 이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갈대아 지역에 살고 있었어요. 갈대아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메소포타미아 그 지역 전체, 유프라테스 강이 흐르는 그 지역 자체가 그게 거기가 갈대아 지역이었어요. 갈대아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아수르 사람을 이야기하고, 아수르가 나중에, 나중에 그 바벨론이라는 큰 나라 속에서 종속되어질 때 바벨론 제국이 되어지죠. 그 바벨론 제국이 되어지기 전에 아수르인데 아수르 땅 거기가 갈대아 사람이에요. 그 갈대아 지역의 우르라는 곳에 살았을 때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나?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도부터 그 집안은 우상을 섬기는 집안이었어요. 우상 만들어 깎아가지고 팔고 하는 이런 가정이 바로 아브라함의 가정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선택해 주셨다는 말이에요.
그가 뭐 어려서가 아니고 그가 온 세월을 우상 섬기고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 알지 못하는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그를 이끌어냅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와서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가나안 땅을 배, 배분하고 땅을 분배하고 그리고 이 땅에 지금 여기까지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예요? 아브라함으로부터 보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이었으니까 하나님의 은혜였죠. 이 땅을 얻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죠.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은혜가 그들을 이끌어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십일 절부터 보면 십일 절부터 쭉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로 그들을 이끌어 나가셨는가에 대한 것을 설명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 하고 조목조목 일, 이, 삼, 사 하고 쭉 기록해 주고 있어요. 자, 우리 먼저 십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볼게요. 십이 절요 시작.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셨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된 것이 아니며, 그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아모리 족속의 두 왕과 싸울 때 어떻게 싸웠냐면 그들이 칼이나 활로 싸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있을 때 어떻게 살았냐면 목축을 하던 사람들이에요. 고센 땅에서 목축을 하던 사람이었고 그들은 종들이었어요. 그래서 목축하다가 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성해지니까 왕성하지 못하도록 고된 노역을 시켰어요. 그래서 그냥, 그냥 피곤하면 그냥 엎어져 자도록, 집에 들어와 아, 밥 먹고 어 피곤하다 하고 엎어 자도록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 자녀 생산하는 거 못하게, 그렇게 피곤하면 못하겠지 하고 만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두 성, 비돔과 람셋이라는 그 성을 그들이 만들게 했죠. 그러니까 얼마나 인생이 고달프겠어요. 막 그거, 그거밖에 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군인도 아니고 칼싸움을 해본 것도 아니고 총싸움을 해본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칼이나 활로 싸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도중에 광야에 누가 있으면 아모리 족속이 있단 말이에요. 아모리 족속 두 왕이 얼마나 용맹한 왕인지 몰라요. 그런데 이들을 만났는데 그들을 너끈히 이겨버렸어요. 어떻게 했냐? 하나님 왕벌을 보내서 그들을 막 다 쏴버린 거예요. 땡비가 와가지고 그들을 다 쏴버리니까 칼 하나, 활, 화살 한 번 안 쓰고 그들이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전쟁에서 이겼다는 거예요. 자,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너희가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싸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싸워주셔서 이겼지 않느냐, 이 이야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인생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엮어져 여기까지 왔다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뭐, 뭐 하나님의 은혜, 뭐 은혜, 은혜, 뭐 은혜로다, 뭐, 뭐 노래를 막 암창하잖아요. 막 노래는 엄청나게 해요. 막, 뭐 찬양한다고 여러분 하나님 은혜를 다 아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걸 통해서 감동받고 막 감사, 이거, 이거 그게 중요한 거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그렇죠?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됐어요. 자, 고백하면 어떻게 됩니까? 고백하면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되죠. 아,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나를 하나님이 여기까지 이끌어 주셔서 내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나를 바꾸어 놓으셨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떤 존재예요? 그들이 조상 조상 조상을 올라가다 보면 아브라함이 나오는데, 아브라함이 무슨 뭐 착한 일을 하나님 불러줬습니까? 그가 부자라서 불러줬습니까? 뭐 똑똑해서 불러줬습니까? 선해서 불러줬습니까? 그냥 우상 섬기는 사람이 보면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보면은 정말 정말 재수 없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그냥 무조건 선택해서 여기 이스라엘 백성을 지금 여기 민족을 만들었으니까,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막 가나안 땅을 주셨으니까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면 어떻게 되냐? 내가 그때, 야, 그때 내가 정말 시대를 잘 봐서 내가 그때 바른 선택을 했다 말이에요. 내가 대학을 갈 때 말이죠. 내가 막 머리가 좋아가지고, 그래서 머리가 좋아가지고 내가 그 학교, 그 대학을 들어갔다 말이에요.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있어서 그래서 좋은 사람을 선택하고 좋은 사람 만났다 말이죠. 내가 적당한 시기를 잘 봐서 내가 그곳에 원서를 내가지고 공부해서 잘해서 내가 똑똑해서 그 회사에 들어갔다. 그래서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돈을 많이 벌었다. 그래서 다 자기가 잘해서 된 것으로 생각하는 착각하며 살아가는 사람, 이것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대부분 그래요. 똑똑하고 잘났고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면서도 삶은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선택을 잘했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정말 약속 빠르다고 생각해요. 이 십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 절 같이 읽어요. 시작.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지금 오랫동안 살았잖아요. 많은 세월을 살았어요. 그런데 그 삶을 돌아보니까 가나안 땅 정복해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땅 세웠느냐? 성 세웠느냐? 집 세웠느냐? 감람나무 심었느냐? 포도나무 심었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다 어떤 사람들이 있어요? 앞에서 그들이 다 심어놓은 거예요. 가나안 땅 사람들이 다 심어놓고 가나안 사람들 다 쫓아내고 죽이고 그리고 그 땅을 차지했단 말이죠. 그 땅에 싸움 누가 했어요? 하나님이 하셨단 말이에요. 그 싸움도 하나님이 하셨죠. 그 땅도 하나님이 주셨죠. 포도원도 하나님이 주셨죠. 감람원도 하나님이 주셨죠. 집도 하나님이 주셨죠. 성읍도 하나님이 주셨죠. 그럼 그들이 한 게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다 주셨다. 그러니까 지금 그들이 헐떡이며 숨쉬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숨 쉬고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 은혜예요. 우리 뭐 똑똑해서 내가 뭐 돈 많이 벌고 똑똑해서 내가 공부 많이 해가지고 내가 출세하고 잘나고 잘, 잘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교만해요. 내가 잘해서 된다고, 내가 잘해서 잘났다고, 잘 간다고 착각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란 말이에요. 가만 생각해 보면 여호수아가 지금 임종을 앞두고 있어요. 여러분 같으면 좀 죽음의 위기에 와 있다, 이제 곧 죽는다 생각하면 남은 사람한테 어떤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많은 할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근데 시간은 한정돼 있고 이제 곧 죽을 위기가 돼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붙잡아 둘 수 없고 그들을 한번 소집했으니까 이 소집한 짧은 시간에 그들에게 정말 핵심적인 것, 하고 싶은 말을 딱 이야기를 해야 돼요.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그 가운데 여호수아가 어떤 이야기를 하냐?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많은 이야기 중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이거예요. 우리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정말 알아야 될 건 뭐예요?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우리 살고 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아갈 것이다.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걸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할 게 하나도 없어요. 과거에 해놓은 거 다 누가요? 하나님 은혜로 했어요. 지금도 진행돼 가는 모든 과정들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가 한 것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의 과정 속이에요. 내가 그 속에서 한 거는 그냥 말하고 행동하고 한 것뿐이에요. 하나님이 다 사람들 움직이고 환경을 만들고 바꾸고 다 하나님이 해놓으신 거예요. 우리가 한 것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 노년의 노구를 이끌고 죽음을 앞두고 여호수아가 얼마나 약하겠어요. 그 떨리는 그 낮은 음성을 가지고 아이고 뭐 이런 음성이겠죠. 아이고 여러분, 우리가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여호수아, 그 말에 힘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십사 절 볼게요. 그 다음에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볼까요? 십사 절 같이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자, 은혜를 알았으면 어떻게? 그러므로 이제는, 그러므로 이제는 뭐요? 결론으로. 결론으로 이제는 어떻게 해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은혜를 알았다면 어떻게 하라고요? 결단하십시오, 이 말이에요. 은혜를 알았다면 결단하라는 거예요.
은혜를 알았다면 불평하지 말라는 거예요. 은혜를 알면 감사하라는 거예요. 은혜를 알면 힘있게 충성하라는 거예요. 은혜를 알면 하나님 앞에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라는 말이에요. 은혜를 모르니까 불평하고, 은혜를 모르니까 원망하고, 은혜를 모르니까 짜증부리고, 은혜를 모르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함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은혜를 알면 못하죠. 정말 은혜, 하나님 은혜를 알면 그렇게 못해요. 노래 백 번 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뭐가 없습니까? 결단이 있어야 돼요. 결단이. 사랑한다 백 번, 천 번 말하면 뭐예요? 사랑에 대한 한 번의 결단, 한 번의 결단을 통해서 한 번의 행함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은혜인 줄 알면 결단이 따라와요. 은혜를 알면 결단이 따라와요. 은혜를 모르면 결단이 없는 거예요. 은혜를 모르니까 결단이 없죠. 은혜를 안 받았는데 뭔 결단할 게 뭐 있겠어요? 야, 내가 정신 차려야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하니까 결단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받은 은혜가 없어요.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결심이 없고 결단이 없는 거면 은혜가 모르니까. 그러니까 결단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은혜를 알다면 여호수아 한 것처럼 지난 아브라함 때부터 지금까지 쭉 여기까지 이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장차도 하나님 은혜로 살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결심합시다. 여호와만 섬기기로 결심합시다 하고 결단을 촉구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 뒤로 쭉 신앙의 결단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 둘, 세 가지를 풀어놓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결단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우리 다음 주에 하기로 하고요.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생각할 것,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할 건 뭐냐면, 하나님, 나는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결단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냥 노래로만 은혜, 은혜, 은혜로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가? 만약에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어떤 삶입니까? 마치 유행가 가사처럼 외로워 외로워서 못 살겠어요 하고, 이 어린 아이들이, 초등학교 아이들이 말이죠, 외로워 외로워서 못 살겠습니다. 그렇게 읊조리는 것하고 다를 바가 뭐 있겠습니까? 아무 의미 없는 말과 같아요. 은혜라고 아무리 노래를 치고 고래를 고래고래 소리를 치고 힘을 주면서 외치면 뭐 하겠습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중요한 건 은혜를 깨달았으면 결심이 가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결심하고 알고 깨닫고 깨닫고 그랬다면 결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합심으로 같이 기도합니다.